안녕하세요. 시냇가 책방입니다. 저는 책방지기 한 걸음씩입니다. 오늘은 새 책 이어령님의 의문은 지성을 낳고 믿음은 영성을 낳는다 라는 책을 들고 왔습니다. 이 책은 2007년 세례를 받으며 하나님과 만난 시대의 지성 이어령이 성경 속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솔직하게 묻고 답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영성을 얻기 위해 지성을 버려야 한다는 사람도 있지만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성은 깨달음으로 가는 사다리입니다. 라며 문학을 가르친 교수로서 기호학자로서의 호기심으로 저자는 성경을 다시 읽자고 제안하며 해박한 지성을 아낌없이 녹여냅니다. 성경에 대한 풍부한 이야깃거리와 생각거리를 담은 이 책을 통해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 모두 보다 친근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다가가게 될 것이라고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목차를 보면요. 전체 4부로 되어 있고 21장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오늘은 이 책의 1부와 2부를 정리해드리고 몇몇 내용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문, 신학에서 니은 받침 하나만 빼면 시학이 되지 않습니까? 시를 읽듯이 소설을 읽듯이 성경을 읽으면 어렵던 말들이 나에게 더 가까이 다가올 것입니다. 그래서 내일의 식탁에는 우리의 배를 불리는 밥만이 아니라 빵만이 아니라 우리의 눈과 마음까지 환하게 밝혀줄 참으로 눈부신 햇살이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제1부 1장 꽃이 밥 먹여주느냐. 성경을 이해하려면 기독교가 무엇인지 알려면 빵과 떡의 동일성보다 그 차이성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신학은 있어도 시학이 없을 경우 성경 읽기에 아주 큰 수렁에 빠지고 맙니다. 오븐에 넣고 불로 직접 굽는 빵과 시루에 물을 넣어 수증기로 찐 시루떡을 동일시한다는 것은 유목 문화를 농경 문화와 동일시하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예수님의 수사학을 모르고 성경을 곧이곧대로 읽으려는 사람들은 동문서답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놀라운 비유를 쓰신 시인이셨지요. 하늘의 언어를 땅의 언어로 풀이한 탁월한 동시 통역사. 어떤 때는 인간의 얘기를 하늘에 전하고 어떤 때는 하늘의 이야기를 인간에게 전해주는 진정한 미디어가 예수님이시지요. 비유란 무엇인가? 아는 것을 가지고 모르는 것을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기존의 체험이나 식견으로 미지의 것을 예시하는 것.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가 모르는 천상의 것을 언제나 지상의 것으로 비유하여 말씀하셨습니다.
지상의 빵을 하늘나라의 것으로 업그레이드하면 바로 하나님 말씀이 되고 그것이 결국은 최후의 만찬에 등장하는 바로 그 빵이며 포도주였던 거지요. 2장 하늘로 상승하는 빵. 예수님은 빵을 자신의 몸이라고 하고 포도주를 피라고 했어요. 유대인들에게 빵과 포도주는 일상적 식생활의 기본이었습니다. 이 일상적인 음식들은 우리 몸속에 들어와서 피가 되고 살이 됩니다. 빵을 먹기 전까지, 빵을 먹는 순간까지도 빵은 나와 따로 존재하는 것이지만 내 입에 들어온 순간부터 빵은 나와 하나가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떠난 후에도 계속 함께 하려면 매일 빵을 먹듯 예수님의 모든 생애와 말씀을 먹으라고 한 것입니다. 씹으라고 한 것입니다. 어금니로 꼭꼭 씹어 진리를 육화하라는 것이지요. 그러니 그걸 떡이라고 번역할 경우 그런 상징이 제대로 옮겨질 수가 없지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을 읽을 때 우리는 유대인들의 생활 양식을 한국 양식으로 옮겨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특히 최후의 만찬은 유월절 전날이기 때문에 만찬의 뜻도 우리에게는 그 풍습을 모르고서는 잘 알 수 없습니다. 유월절에는 희생양을 바칩니다. 예수의 죽음은 스스로 희생양이 되어 마치 양들이 피를 흘리는 것처럼 피를 흘림으로써 대신 속죄하는 스스로를 제물로 바치는 상징성을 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전으로 읽으라는 뜻이 아니라 소설이나 시를 읽을 때에 그 시인이 시를 쓸 때의 시대 상황이나 배경, 문화를 이해하고 그 위에서 감상을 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성경도 그래야 하는 것이지요. 최후의 만찬에서 이 빵이 내 몸이고 이 포도주가 내 피다. 이것을 먹어라 한 것은 진리를 건성으로 듣지 말고 내 몸의 일부로 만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님의 말씀을 씹어서 하나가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최후의 만찬의 메시지라 할 수 있습니다. 3장 눈물과 함께 먹는 빵. 눈물과 함께 빵을 먹어보지 못한 사람과는 인생을 논하지 말라거나 눈물 젖은 빵 맛을 모르면 인생의 맛도 모른다거나 서로 다른 버전들이 있어 왔지만 그 눈물의 빵은 인생이란 핵심 단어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죠. 그런데 진짜로 괴테의 소설에 나오는 빵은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과 관련된 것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눈물과 함께 빵을 먹어보지 못한 사람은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이 무엇인 줄을 모른다는 뜻이었죠. 한마디로 그 노인이 하프를 타면서 슬프게 노래한 것은 인생론이 아니라 신학론이었다는 겁니다. 단순한 일상적 생활고가 아니라 인간의 원죄에 대한 종교적 담론이었던 셈입니다. 그 눈물은 단순한 세속적인 삶의 고통이나 슬픔이 아니라 원죄와 관련된 인간과 신의 관계에서 일어나는 비극이요 고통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풀 수 없는 인간의 한계와 그 숙명 앞에서 흘리는 눈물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무엇인지 모르던 시절, 단지 전쟁의 비참함과 굶주림의 물질적 결핍 안에서 흘렸던 눈물과는 아주 다른 눈물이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 통곡과 눈물을 통해서 영혼을 씻어낼 수 있습니다. 애간장을 녹이도록 슬프게 통곡하는 그 울음은 다름 아닌 나를 그리고 우리를 위해 흘린 눈물이니까요. 그렇다면 괴테의 눈물 젖은 빵이란 뭘까요? 회개하면서 어금니로 꼭꼭 씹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가장 슬프게 울었습니다. 유일하게 사람만이 다른 사람을 위해 슬퍼하고 웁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말하는 사랑입니다. 돌로 만든 빵이 아니라 눈물과 땀으로 접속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려 한 것입니다. 천상에서 내린 만나처럼 스스로의 몸을 육의 빵이 아니라 영생의 빵으로 만드시려는 것이지요. 저 차가운 광야의 돌이 아니라 먹어도 죽는 빵, 아무리 먹어도 배고픈 원죄의 빵이 아니라 영원히 사는 생명의 빵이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날 먹으라고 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최후의 만찬에 제자들과 함께 나누신 그 성체로서의 빵입니다. 4장 새의 자유, 꽃의 영광. 하늘을 나는 새나 들에 핀 백합도 있는 모습 그대로 살아가는데 하나님의 모습으로 태어나 하나님의 숨을 불어넣어 만들어진 인간은 이들만도 못하게 살아갑니다. 그런데도 우리 인간들은 여전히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고 두려워합니다. 급기야는 그것을 가지고 아우성치고 싸우고 이념 투쟁까지 벌입니다. 물질이 가장 중요한 가치가 되는 사회에서는 영혼의 문제를 다루지 않습니다. 소유와 사용 가치, 교환 가치만을 따지지 삶의 가치는 말하지 않습니다. 그건 관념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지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고 두려워하는 것은 광야에 나타난 마귀의 유혹에 걸려든 것입니다. 그래서 문명이 물질에 치우치면 온갖 과학기술과 정치 권력, 경제활동이 악의 손아귀에 넘어가기 쉽습니다. 이런 곳에서 과학기술과 문명은 돌을 빵으로 만드는 기술에 치중합니다. 미국의 문화인류학자 마셜 살린스가 쓴 석기시대의 경제학에서 실증적으로 밝혔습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않고 두려움 없이 노래하고 춤추고 실컷 자고 아주 평안한 생활이었다고 합니다. 수렵시대는 농사를 짓기 이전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농사를 짓는다는 것은 이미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안 되겠다, 우리가 스스로 구하지 않으면 굶어 죽겠구나 생각하게 된 것을 말합니다.
인간의 기술은 결국 병 주고 약 주는 기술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수렵 채집 시대가 어땠는지 알아야 합니다. 과거로 원시로 돌아가자는 것이 아니라 문명에 무엇이 부족한지를 알고 이를 메워가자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의 성경 구절을 통해 우리는 자연의 귀중함을 배우게 됩니다. 자연의 소리, 새의 소리, 백합화의 향기가 사라져가는 것을 지금 당장 고칠 수는 없지만 그 귀중함을 알고 귀하게 여기다 보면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존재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하늘을 보라, 땅을 보라는 말씀 속에 숨어있는 진리입니다. 하나님은 새의 자유, 백합화의 영광을 통해서 우리 곁에 나타나십니다. 5장 아버지의 이름으로. 지상의 아버지의 지위가 이상해지면 하나님 아버지의 지위에도 손상이 갑니다. 그래서 아버지 없는 사회는 신 없는 사회가 되어갑니다. 오늘날의 무종교성, 하나님의 권위나 종교적인 것이 타락하고 점점 무신론이 득세하는 것도 그런 영향 때문입니다. 범죄자들을 잡아놓고 보면 모두 후회할 때 아버지를 찾는답니다. 제 딸이 미국에서 검사로 일할 때 흉악한 범죄를 저지른 10대 아이들을 잡아놓고 신문을 해보면 가정 환경 문제가 대부분이고 특히 아버지가 제 역할을 못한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그들은 마지막에 한결같이 후회의 눈물을 흘리면서 나에게 아버지가 없었다고 한답니다. 너무나 상징적인 이야기입니다. 이때의 아버지란 참된 권위, 부권을 나타내지요. 이것은 질서를 지키는 것, 죽음과 싸워 이기는 전사, 어둠을 멸하는 힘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아버지는 세속적 의미에서의 가부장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상징적 가부장입니다. 어머니는 아이를 직접 낳기 때문에 아이에 대한 사랑이 본능적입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오로지 이름을 통해서만 아이에게 존재합니다. 젠더라는 생물학적인 성의 문제가 아니라 아버지의 존재 자체가 중요한 거예요. 그것은 정신적인 추상체, 영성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머니의 육체성과 아버지의 영성의 역할이 동시에 잘 이루어져야 아이들이 바르게 성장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인간에게는 원죄가 있어 영혼만으로는 살 수 없어요. 육체만으로도 살 수 없죠. 아버지의 영혼의 말, 어머니의 육체의 말을 고루 들어야 제대로 자랄 수 있습니다. 사람이 빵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말이 또 다른 과입니다. 6장 탕자 돌아오다. 강자가 약자를 이기고 못난 사람이 잘난 사람들에게 항상 소외받는 것이 지금의 시장경제 논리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거꾸로 소외된 사람, 못난 사람, 버림받은 사람, 열등자를 싸고 돕니다. 세상의 논리로 보면 부모가 애써 벌어준 돈을 흥청망청 써버리고 돌아온 탕자를 뛰어나와 반기는 아버지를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 세 가지 비유 때문에 양을 치던 시대에서 산업시대, 지식정보 시대로 넘어오는 동안에도 계속 성경이 사람들에게 새롭게 읽히는 역설적 구조를 지니고 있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호기심 때문에 에덴 동산을 떠날 수밖에 없었던 것처럼 인간은 호기심 때문에 아버지의 율법과 구속에서 벗어나고 싶어서 자유가 그리워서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질서에서 벗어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탕자의 입장에서 쓰여진 작품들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는 여러분들은 자신이 탕자가 아닌 줄 알죠? 이 글을 읽는 모든 사람이 탕자입니다. 탕자가 되어보지 않은 사람은 아버지를 모르고 집의 소중함도 모릅니다. 아버지에게 효도했다는 그 형은 진짜 효자였을까요? 아니었을 겁니다. 동생을 환대하는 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아버지께 따지는 걸 보면 말이죠. 형도 집을 나가봐야 아버지가 어떤 존재인지 집이 어떤 곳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떠난 사람, 그리고 그것을 뉘우치고 돌아오는 사람이 아니고는 집의 소중함, 아버지의 소중함을 알기 어렵습니다. 우리는 끝없이 집을 떠나는 여행을 통해서 역설적으로 집을 향해 돌아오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알아야 죄에서 벗어나는 것이지요. 그래서 돌아온 탕자는 특수한 이야기가 아니라 모든 사람들, 집 나간 사람들의 이야기이며 동시에 돌아오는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회개하고 눈물을 흘리는 사람들의 이야기지요. 그래도 받아주는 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제2부 7장 영혼으로 지어가는 집. 우리는 집을 생각할 때마다 이 집이 어디에 속하는 집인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흔들리는 삶을 든든히 지탱해줄 집이 필요하기 때문이지요. 홈은 없고 하우스만 있는 사람, 하우스는 있는데 홈은 없는 사람, 그것은 육체와 영혼이 분리되어 있는 겁니다. 가장 이상적이고 가장 아름다운 집, 그것은 이 둘이 함께하는 영혼의 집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이 세상 어디에나 있습니다. 빵만으로는 살아갈 수 없듯이 집도 지상의 집에서만 살 수 없는 것이지요. 그래서 하늘의 집, 영혼의 집, 교회가 있어야 합니다. 8장 버린 돌로 집을 세우는 목수. 옛날 건축 용어는 바로 우주의 언어이고 우주의 언어는 바로 신의 언어가 됩니다. 우주는 하나의 커다란 집이고 창조주는 바로 목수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목수인 요셉의 아들인 동시에 우리의 큰 집, 자연, 이 세계를 지어주신 목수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세상에서 버린 돌이 가장 귀한 성전의 돌이 되는 것, 바로 예수님에 대한 비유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에게 죽음을 당합니까? 바로 그분이 구원하려고 했던 유대인이요 인류입니다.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성전의 주춧돌이 되듯이 인간이 버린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집을 짓는 맨 처음 목수들이 제일 먼저 초석을 놔서 집의 중심을 잡는 것처럼 우주의 중심점을 만들어서 어떤 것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 안정된 집을 짓는 최초의 돌을 놓을 때 너 있었느냐고 물으시는 겁니다. 그리고 또 물으십니다. 그때 그 우주를 짓던 내 마음을 네가 아느냐? 아무리 집 주인이라도 지은 사람만큼 그 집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합니다.
목수가 더 잘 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안 믿을 수가 없지요. 왜냐하면 아무리 내 집이라도 지어준 사람이 아니고는 이 집을 잘 모르거든요. 보통 집도 그러는데 하물며 우주야 어떻겠어요. 또 하나님이 직접 지으신 우리는 어떻겠습니까? 9장 접속하라 열릴 것이다. 종교를 영어로 religion이라고 하는데 그 어원을 보면 끊어진 것을 다시 잇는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종교란 신과 인간의 단절된 관계를 다시 잇는 것. 목사님들이 설교를 한다고 하지만 사실은 신도들과 하나님을 접속시키는 것이지요. 유목 생활을 하던 과거에야 목자가 양들을 몰고 오는 것처럼 하나님께 인도하는 것이었지만 인터넷 시대에는 신도들을 하나님께로 접속시켜야 하는 것이지요. 젊은이들은 하나님 예수님은 볼 수도 없는데 하늘나라라는 게 있지도 않은데 라고 생각했는데 인터넷의 가상 세계와 마찬가지구나. 하늘나라가 사이버 세계 같은 거구나. 주님의 세계라는 게 있는 거구나. 우리가 인터넷에 접속하는 것처럼 끝없이 접속하는 그 마음이 기도구나 하겠지요. 그리고 할렐루야, 아멘, 십자가처럼 기독교에서 쓰이는 말이나 상징들은 하늘나라에 접속할 때 필요한 아이디, 패스워드 같은 것임을 깨닫게 되는 것이지요. 하지만 제 아무리 좋은 것들이 잔뜩 있어도 그 세계를 게임이나 하고 재미나 찾는 세상 정도로 생각한다면 아무것도 못 얻습니다. 접속하려는 사람의 태도도 문제인 거죠. 교회를 다니는 사람 가운데서도 건성으로 다니는 사람들은 귀하고 아름다운 보석 같은 진리를 찾지 못합니다. 접속만 잘하면 은혜로운 것을 얼마든지 찾을 수 있는데 싶어 정말 안타깝습니다. 10장 낙타와 바늘귀. 창세기로부터 시작되는 기독교는 문자 그대로 창조의 종교이지 않습니까? 구약에서 모세 10계명은 무엇 무엇을 하지 말라고 되어 있지만 예수님은 바로 그런 계명으로부터 인간을 풀어주고 자율적으로 마음에서 우러난 바른 행동을 하도록 하셨습니다. 율법을 뛰어넘는 일을 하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온전하게 하러 오신 것입니다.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이 말은 부자만 꼬집어서 말한 것이 아닙니다. 돈뿐만 아니라 권력, 명예, 지식 등 가진 것이 많은 사람들은 모든 것을 벗어던져 자신을 완전히 비우고 진리를 향해 달려가기가 아무래도 어렵다는 의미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네, 오늘은 이어령님의 의문은 지성을 낳고 믿음은 영성을 낳는다 중에서 책 소개와 1부와 2부를 정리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책의 마지막 시간으로 3부와 4부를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